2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내 향기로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일년되고 흠 없는 순냥을 매일 두 마리씩 상반제로 드리되 어린 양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오. 또 구운 가루 십 분의 일에바에 바는 기름 사분의 일 흰을 섞어서 소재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신의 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린 향기로운 화재며또그 전제는 어린 양한 마리의 사분의 일 흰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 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릴 때 아침에 드린 소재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재로 드릴 것이니라 안식일에는. 일련되고 흠 없는 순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10분의 2의 기름 섞은 소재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의 안식일에 번지니라주하루에는수송하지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되고 흠 없는 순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때매수송하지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3의 기름 섞은 소재와 순양 한 마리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2의 기름 섞은 소재와 매 어린 양에는 구운 가루 십분의 일의 기름 사건 소재를 상년 발자 여호와께 드릴 것이며 그 전제는 수송하지 한 마리의 포도주판 흰이요 순양 한 마리의 삼분의 일 흰이요 어린 양한 마리의 사분의 일 흰이니 이는 일년 중 매월 초하루의 번제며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첫째 달 열째 열짠, 넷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또그달 열다섯째 날부터는 유, 명절이니 이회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 는성의로 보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성아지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흠없는 것으로 여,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줬을 때수송하지한 마리에는 십 분의 삼, 요 순양 한 마리에는 십 분의 일를 드리고 어린양 일곱 애는 어린양 한 마리마다 십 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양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릴 때 아침에 번제, 곧상 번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일흘 동안 늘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 음식을 드릴 때. 성 번제와 그 전제 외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칠칠절 처음 이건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성아지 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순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리고 심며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줬을 때 수성아지 한 마리마다 십분의 삼유 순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요. 어린 양 7마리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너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양수 한 마리를 드릴 때 너희는 다. 허없는 것으로, 상번째와 그 소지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29장 7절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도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수송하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순냥 한 마리와 일년되고 흠 없는 순양 일곱 마리를 요 향기, 향기로운 번지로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썼을 때 수송아지에는 십분의 삼요 순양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양 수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릴 때그 달에 번제와 그 소재와 상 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제 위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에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성, 신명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마리와 일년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 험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쓸때수송아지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이요 순양 일곱 마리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숙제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한 마리를 숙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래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너희 번제로 오오학계 향기로 화제를 드릴 때 수송하지 열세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된 순양 열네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하지 열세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삼이요 순양 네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이요 어린양 열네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상번제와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순년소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둘째 날에 수성하지 열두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련되고 흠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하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재제로 드릴 것이라. 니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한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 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째와그 소재와 그 전제 외에 순양 수 마리를 석재제로 드릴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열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 없는 순양 여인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존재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 들어갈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존재외 숫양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아홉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1년되고흠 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존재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서 규례 들어갈 것이며 상번제와 그 조, 소재와 그 전재 외 숭염수 한 마리를 속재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여덟 마리와 숭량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숭량 여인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숭량과 어린양의 수율에 따라서 필요드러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숭염수 한 마리를 속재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숭량 두 마리와 유연되고 흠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존재는 수송하지와 순양과 어린양 수혈을 따라 끌를들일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재 외 순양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 수송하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유연되고 흠없는 순양 일곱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존재는 수송하지와 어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귀를 들어갈 것이며, 상 번제와 그 소재와 전, 그 전제 외에 승용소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가 이 절개를 당하고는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성원제나 나관제로 드리는 번제, 소제, 전제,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20장, 아 30장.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집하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가 아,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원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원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여와께서 사시 사하시리라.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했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오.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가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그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서원하였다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하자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리 없고그만지 아니면 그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 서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할 아니 그의 남편이 것을 무효하게 하였음즉 여호와께서 그 분유를 사시느라 모든 서원과 남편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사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도 할수 있고 무효하기도 할수 있으니 그의 남편이 여러 날이 지나도록 말이 없으면 아내의 서원과 스스로 결심한 일을 지키게 하는 것이니 이는 그가 그것을 들을 때그 아내에게 아무 말도 아니하였음으로 지키게 됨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 대한 것이니라 삼십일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내가 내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에서 전쟁에 나갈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위대한을 치뤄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지파에서 천명씩을 전쟁에 보낼지 내라함이 각지파에서 천명씩 이스라엘 백만 명 중에서 만 이천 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지파에 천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라하살의 아들 비나세에게 성수의 기구와 신혼 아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미디 남자를 죽였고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김과 수르와 오류와 레바이며 또 부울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에브라임의 전에 미디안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졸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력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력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 별 요단 강과 묘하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리아셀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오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라셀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밖에 나가서 영접받다가 모세가 군대 지휘하는 곳 싸움에서 돌아온 전부장들과 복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살여놓느냐 보라 아들이 보라 이들이 발람의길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부울에서 꺼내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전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 동치마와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 동치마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더라.너희는 이일또한 진영 밖에 두던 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염을 방언 사체를만지사체를만 지게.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느라.전장 엘르아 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은동철과 주석과 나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입니다. 불에 견디지 못할 것은 못할 모든 것은 물에 젖지나 젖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물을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하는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라셀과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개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반문하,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낙이나 양 대에 오백 분의 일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곧 이를 절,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저로 제사장 엘레하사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조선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낙이나 양떼나 각종 짐승 오십 분의 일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라. 제, 제, 모세와 제사장 엘레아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탈취하신 대로 아니라 그 탈취물 곧 군인들의 다른 탈취물 외 양이 육십칠만 오천 마리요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나귀가 육만 천 마리요 사람은 나귀와 동점하지 아니하여서 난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삼만 이천 명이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소유가 양이 33만 7천 5백 마리라. 여호와께 번제로 드린 양이 675요. 소가 3만 6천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72마리요. 나귀가 3만 5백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61마리요. 사람이 1만 6천 명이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자가 32명이니. 여호와께 거제곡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리야살에게 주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절반과 회중이 받은 절반은 양이 삼십삼만 칠천 오백 마리요, 소가 삼만 육천 마리요, 나귀가 삼만 오백 마리요, 사람이 만 육천 명이라. 이스라엘 자손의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오십 분의 일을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을 레니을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 군대의 지휘관들 곧 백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하여 우리 중한 사람도 죽이다지 않으리라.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금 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먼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숙죄하려고 가져온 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알리언설이 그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배물을 취한적 전부장과 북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저의 거제의 금의 도합이 1 6 7 5백 세겔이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인데라. 무세와 재상 엘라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게 들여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삼십이장 르우벤 자손과 가짜손은 심히 많은 가축들을 가졌더라. 그들이 야세땅곳 땅과 야살 땅과 길라 땅을 본즉 그것을목축걸보지으니 아다르과 티본과 드리스 어, 음, 32장 루벤자손과가짜손은 심히 많은 가축들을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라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곳이라. 가짜손과루벤자 손이. 루벤저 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셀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다루과 디본과 야셀과 니무라와 헤스본과 엘레엘레와 스범과 느부와 부온 곳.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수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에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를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가짜 손과 르벤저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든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 아, 이스라엘 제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느냐. 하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에 그리하였나니 그리하여서 바비 그들이 애스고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수 없게 하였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진노하서명세여 이르시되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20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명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으므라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우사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르는 일하시고 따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에게 사십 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보라, 너희는 너희의 조상의 대를 이어 이르는 죄인을 부르셨소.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량에 버리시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레를 짓고 우리 어린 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주민이 있음으로 우리 어린 아이들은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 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게 싸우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곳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고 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땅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자유 돌아오겠고 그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만. 너희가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하매니 너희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어린 아이들을 위하여 상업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비를 지으라 그리하고 너희의 입이 말한대로 행하라. 아, 자손과 르벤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종들인 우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의 어린 아이들과 아내와 양떼와 모든 가축은 이곳 길라 성읍들을 두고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건너가싸우리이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게 대하여 제사장 엘라아살과 눈의 아들 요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짜 선과 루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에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황복되게 이르면 길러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이들은 가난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이라 가짜 선과 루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유난 이쪽을 보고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가짜손가 르벤집과 모세가 가웬 자손과 요셉의 아들 분에서 반지파에게 아무리 이내 왕 시온의 나라와 바산 왕 오게 나라를 주되 곧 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그성읍들의 사방 당을 그들에게 주민 가짜손은 디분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달로스반과 야셀과 육바와 메페 베니브라와 베하란들에 근거한 무세가 가짜손과 루벤자손과 요셉의 아들 분아스 반지파에게 암므레내왕 시온의 나라와 바상왕 오의 나라를 주되고 그 땅과 그 경내의 상업들과 그 상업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유매 가짜손은 디본과 아다로과 아로엘과 아달로스번과 야셀과 육부아와 벤니무라와 벳하란들의 견고한 상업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가 지었으며 르벤자손의 헤스본과 엘레알레가 기리아다임과 다느부와 파일몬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신마를 건축하고 그건 그 건축하고 건축한 상업들의 새 음성을 씻고 새 이름을 주셨고 무나세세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라을쳐서 빼앗고 거기 아무리 있는 아무리인 쫓아내며 무쇠가 길라을무나세세 아들 마길에게 주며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무나세세 아들 야일은 가서 그졸락대를 빼앗고 하봇 야이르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 낫과 그 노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비라 불렀더라. 삼십삼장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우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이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비 쪽을 따라 그들의 행진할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의 행진한 대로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아 그들이 삼째달 열다섯째 날에 남서쪽 도왔으니곧 유월절 다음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아, 애굽 사람의 모든 애굽 아, 애굽 모든 사람의 전에서큰권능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를 을신 중에 그들 중에 지신 그 모든 정사를 저, 장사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스슬 떠나 수컷의 진을 치고 수컷을 떠나 강화 끝 에바 에담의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븐 앞 비하흐르스로 돌아와서 밑돌 앞에 진을 치고 하이롯 앞을 떠나 강야를 바라보고 가다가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골자 강야로 살길을 가서 라 마라이 침을 치고 말을. 마라가 얼마나 있지? 어 아, 마라를 떠나 엘람에 엘라메 이르니 엘람에는 생물 열두과 종류 7 0 가지 그룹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름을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독과에 진을 치고 독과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다나르비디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마실 물이 없었더라. 사실 광야 광량... 신의 광야를 떠나 기브로하타와의 진을 치고, 어기브로하타와를 떠나 하세로스 진을 치고 하세로스 떠날 립다림마의 진을 치고 림마를 떠나. 림몬 베르세 진을 치고 림몬 베르세를 떠나 림나의 진을 치고 림나를 떠나 리사이의 진을 치고 리사를 떠나 그엘라다의 진을 치고 그엘라다를 떠나 세벨산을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라다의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먹벨 먹헬룬의 진을 치고 먹벨룬 루슬을 떠나 다스 진을 치고 다스를 떠나 테라의 진을 치고 테라를 떠나 밑가의 진을 치고 밑가를 떠나 하스모니의 진을 치고 하스모넬나 하세모 아 모세모시라 모 모세로 진을 치고 모세로 떠나 기네아 아간을 진을 치고 분헤아 아간을 떠나 호하기 가세 진을 치고 호하기 간을 떠나 유바타에 진을 치고 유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다를 떠나 에시온 게베르 진을 치고 에시온 게베르 떠나 신강야곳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풍경에 호르산에 어, 가드스를 떠나 에돔 땅풍경에 호르산에 지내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 40년, 년째 오월 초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의 나이는 백이십삼 세였더라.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 아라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산을 떠나 살모네의 진을 치고 살모네를 떠나 느부 어, 분혼의 진을 치고 분혼을 떠나 오보세 진을 치고 오보을 떠나 모아 병경 이에라 바엘임의 진을 치고 이임을 떠나 다 아, 디봇 것의 진을 치고 디봇 것을 떠나 알몬디 블라다임의 진을 치고 알몬디 블라다임을 떠나 느보 아, 아바림 앞산의 아, 진을 치고 아바림 앞을 떠나 안바림 아, 산을 떠나 열리고 맞은편 유당 강과 모아병지에서 아, 집을 지내쳤으니 아, 유당 강과 모아병지의 진영이 여배 여시 무세에서부터아벨 사땅까지 이르렀더라 여리고 맞은편 유당 강과 모아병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유당 강을 건너 가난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불안했고 그 석상과 그그 그 색인 석상과 그 만드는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다팔헐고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그들에게 주, 너희에게 주었습니다. 너희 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뽑아 나눌 것이니 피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뽑은 대로. 도수유가될 그 것인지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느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주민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종주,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 괴롭게 할 것이오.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